예, 반갑습니다. 나루엔입니다. 어, 오리와 보이지 않는 숲, 어, 제 나름대로 기준을 정해서 극한 모드를 한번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회차 갑시다. 정령의 나무의 숲에서 잎사귀 하나가 떨어졌습니다. 어느 폭풍우 치는 날이었죠. 그리고 그 잎사귀는 나루에게 전달되었습니다. 지금 걷고 있는 이 생명체가 나루예요. 나루는 이 신기한 잎사귀가 동물로 변하는 걸 봤죠. 그리고 나루는 이 아이를 자기 아이로 삼기로 합니다.
Bindo sori tuto.
짱 귀여워요? <laughs> 네. 같이 나무도 타고 과일도 먹으면서 둘은 정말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평화로운 숲에서 수많은 과일들을 따먹고 다리를 만들고 또 만들고 정말 사이좋게 지냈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Kinisisi Nshada. Fisada Ori. Fine Ori.
누군가 오리를 불렀는데 그 정체는 정령의 나무였습니다. 오리는 정령의 나무에서 떨어져 나온 잎사귀였기 때문에 정령의 나무는 오리가 필요했어요. 근데 오리랑 나루는 떨어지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Sinda Shoto.
과일들을 모아서 숨어 지냈어요. 하지만 그 오리가 나루랑 같이 지낼 수 없었던 이유는 그 오리가 없다면 정령의 나무가
Bidashuri Tintu.
위태로워졌기 때문에 그 여파로 자연 환경이 파괴됐죠.
Unda
어서 오십시오, 김봄님. 자연이 돌아가지 않으니까 과일도 얻을 수 없고
Winquori Quintwai.
숲은 어둠으로 둘러싸였습니다.
이 게임 이름은 오리와 보이지 않는 숲이란 게임이에요.
Finquode shungwa.
정령의 나무는 오리를 애타게 찾았어요. 맞, 맞아요. 어드벤처 아케이드 게임 같은 느낌? 근데 굉장히 잘 만든 수작이죠. 오리는 나루와 지냈던 그 하루하루가 생각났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나루가
Sing Santa. Soni Chungwa. Shindiquada inqua. Sinquad Sinquodo.
오리도 점점 쇠약해져 갔죠.
Finquada un sod.
오리는 정령의 나무를 만나러 갔습니다.
Quinquoda Vindosta. Dash Rar Inquada. Fin Juspa Tiquasta.
예. 오리의 마지막 숨결은 정령의 나무를 다시 돌려놓을 수 있었어요.
In Fuada Kudi Inda.
다시 살아난 오리. <clears throat> 갑시다. 스페이스는 점프입니다. Spirit Light. 조그만 Spirit Light는 나중에 능력치를 올려줄 수 있어요. 조그만 초록색 구체는 체력을 증가시켜줍니다. 에너지 셀은 저장을 하거나 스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를 누르면 저장이 되죠. 갑시다. Oops. 아야, 아야. 아야. 저장. <laughs> 아니야. 아야. 우. 자, 이렇게 몹을 잡으면 경험치를 줍니다.
Inda.
깊은 숲에서 오리는 정령을 만났습니다. 세인이래요. <clears throat> 옙. 정령은 어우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할 수 있어요. 이게 그냥 평범한 그냥 평범한 어드벤처 게임이 아니죠. <clears throat> 첫 번째 목표는 정령의 나무가 있는 곳까지 이동해야 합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서 극한 모드라고 소개해드린 건 스킬 때문이에요. 원래 스킬에는 이 util 스킬, 아, util 스킬, 그다음에 공격 계열 스킬, 그다음에 그 이동 속도 및 체력 관련 스킬이 있는데, 저는 가운데 있는 스킬을 몰빵으로 찍겠습니다. 아, 초반에 있는 한 개씩은 찍어야 돼, 최소한. 아니면은 진짜 눈물 납니다. 눈물, 눈물 정도가 아니라 <laughs> 어차피 스킬은 남기 때문에. 그래도 가운데 스킬을 올인한다는 것 자체가 대단, <laughs> 대단하다고나 할까, 눈물 난다고나 할까, 그런 느낌이에요. 아야. 어? 왜 죽었지? 아, 저, 저기요? 하나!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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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세상에.
꼬록! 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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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자, 이곳은 세이브 존입니다. 정령의 나무와 연결되어 있대요. 세이브. 모든 체력을 원상태로. 에너지 쉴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새로운 능력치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점프, 점프, 점프. 아야. 점, 점프. 저기는 정령의 문. 이곳을 지나려면 그 keystone이 두 개가 필요하네요. 그 앞에 있는 문의 모양에 따라서 keystone을 몇 개나 준비해야 되는지 그때그때 알 수 있습니다. 달려갑시다. 합! 둘! 하나, 둘, 셋. 이게 keystone이에요. 하나 더 모아야 돼. 지도를 볼까? 지도를 보면 나갈 수 있는 공간이 한 곳 더 있죠. 아래로도 나갈 수 있고. 여기 있다. 차스. 점프. 갑시다. 연결 완료. 오! 에너지 스톤이요?
라이프 셀을 먹으면 체력이 증가합니다. <clears throat> 이쪽으로는 못 가요. 아직. 오. 에너지 셀 두 개가 필요합니다. 저장. 체력. 이 떨어져 버렸네. 길이 외길이기 때문에 한번 찾아봅시다. 이렇게 동전들이 나한테 끌려오는 건 전부 다 스킬을 찍었기 때문입니다. 마그넷 스킬을 찍었기 때문에. 우후, 두 개째. 점! 가볼까요? 이, 이 영혼의 나무는 그 우리 오리랑 같은 아이들이 죽어서 나온 나무예요. 그래서 이 나무들은 오리에게 새로운 능력을 줍니다.
Wall jump. 이 능력은 어, 벽을 이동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말이죠. 에너지셀을 획득하였습니다. 갑시다. 에이? 이동! 공격! 가자! 어딥니까? 이동합시다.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 설마? 크, 그럴 줄 알았어. 이런 데 있죠. 저장하라는 신호죠. Map marker, 라이프. 이렇게 나옵니다. 맵의 마크랑 여러가지 정보들. 하지만 이건 생각해보면 공격 스킬, 이동 스킬에 비하면 좋다고 말할 수 없네요. 실질적으로 나한테 도움을 주는 게 아니라 정보를 <laughs> 주는 거기 때문에.